안녕하세요. 찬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찬원 가수가 6월 7일 오후 7시 멜론은 사랑입니다를 주제로 국민과 관광객이 함께 어울리는 여름 대표 축제에 출격합니다. 고령 멜빙 축제는 고령군 특산물인 멜론의 우수성과 지역 농산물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많은 분들께 선보이기 위해서 기획되었습니다. 고령군 특산물 멜론은 양구, 설향, 하미과 3종류로 낙동강유역 비옥한 옥토와 풍부한 일조량으로 키워내 남녀노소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제1회 고령 멜빙 축제는 공연, 전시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는 고령 멜빙 축제에는 2025 고령 뮤직 페스티벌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2025 고령 멜빙 축제는 포토존으로 꾸며져 아름다운 고령의 정취를 느끼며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여름 대표 축제입니다. 2025년 6월 7일 토요일 오후 7시 대가야문화누리 야외 공연장 이찬원 딘딘 리센느가 출연합니다. 이날도 찬스 여러분 많이 참여하시어 이찬원 가수의 무대 즐겁게 관람하시고 아름다운 추억 간직하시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많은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